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여러분을 사랑하는 어, 스폰서이면서 정말 여러분들의 성공을 좀 시키고자 하는 김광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laughs> 예, 저는 음, 다단계, 다단계에 대해서 제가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 년도 그때 당시 월드컵 때죠. 월드컵 때 정말 미친 듯이 했습니다. 부산에 초량 삼동이라고 있습니다. 초량 삼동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센, 지사장, 처음에는 지사장, 센터장, 어, 이십 개 지사 센터장까지 이렇게 했었습니다. 어, 근당에서 수입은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수입이 많이 되지는 않았는데, 어, 그때, 그때 당시는 현재 김광남 사장님은 그때 당시는 스폰서였고, 그 후로는 정훈종 본부장이었습니다. 정훈종 본부장이었고, 정훈종 본부장 김광남 산하 아래 제가 있었습니다. 부산을 확 지켰죠, 제가. 이십 개 지사까지 이렇게 했으니까. 근데 그때 당시는 건강식품, 부산에 올 때는 건강식품으로 전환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강주사 할 때에는 교통범칙금으로 올드 라이센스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요 교통 그 범칙금으로 인해서 정말 탁월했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이었냐면은 화물차, 화물 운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화물 운송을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범칙금 속도 위반 이렇게 끊기면은 삼십구만, 이십구만 팔천 원인가? 아, 그럴 겁니다. 네, 이십구만 팔천 원이면 당신을 일 년 내내 보상을 해주겠다라는 그런, 어, 아이템으로 갔었습니다. 근데 어, 괜찮다. 이걸로 해서 칠 대 칠이, 어, 칠 대 칠이 맞게 되면, 칠 대 칠이 맞게 되면 나에게 오십만 원 수당을 줬습니다. 그러지만은 자, 법원에서는 유사수신 행위라고 그거를 합-, 합법화 안 하고 불법으로 간주해서 올드 라이센스를 찾게 됐고, 올드 종합 라이센스 그걸로 건강식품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건강식품 해, 어, 씨큐 아미노산인데요. 그 씨큐 아미노산도 참 너무 좋습니다. 어, 몸에 제가 봤을 때도 너무 좋은 식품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한국은 건강식품은 이것저것 다 먹지 않습니까? 예, 그때 당시는 어, 그걸로 어, 누에, 누에 시크 아미노산으로 인해서 사업을 성공할 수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그 가격대가 삼십육만 어, 오천 원인가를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건강식품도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 음, 그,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십 개 지사도 폐쇄를 하고 다 정리하고 저도 가정도 <laughs> 정리하고 이제 광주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끝까지 해보려고 광주센터 정은종 본부장님 산하 또 김광남 스폰서님 그때 당시 있었습니다. 그 끝까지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더 이상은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런 계기가 돼서 이제 어, 정원종 본부장님이 올드 종합 토탈 라이센스에서 애터미로 이렇게 전환을 하셨나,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저에게 애터미를 한번 하라고 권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그래, 정말 제가 그때 빚을 일억 넘게 졌습니다. 직장은도 안 다니고 <laughs> 사연이 좀 많습니다. 눈물 흘린 사연이 많지만 지금은 그 이곳에서 우리 파트너 여러분들에게서 음, 여러분들께 꼭 이렇게 내가 지난 과거에 여-, 착오했던 부분을 좀 말씀드리는 거는 좀 그렇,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정은종 본부장님께서 저한테 팔 년 전부터, 팔 년 전부터 이 애터미를 한번 해봐라. 이 애터미 해보면은 이거 너무 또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하셔서 제가 알아보지도 않았고, 단 어떤 거였냐면 나를 제가 그때 당시 관광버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를 이렇게 애터미를 홍보를 해, 들어보게 해주려고 저 제가 하-, 어, 제가 하는 관광버스를 저를 이렇게 콜을 해줘서 같이 세미나에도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문제가 뭐냐면은 정원종 본부장님에 대한 어, 지난 과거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세미나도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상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가 언제까지 이, 이거를 할 것인가, 돈을 얼마나 벌 것인가, 항상 관망을 하고 있었던 부분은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오 년 전에 봤을 때도 올페이가 천만 원 떴었습니다. 사실입니다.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어, 정원준 본부장님은 그때 당시 어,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다. 초창기에 사 년, 삼, 사 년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정말 돈이 안 돼서 실질적으로 택시 운전도 했다고 하십니다. 저는 택시 운전한 거 저는 믿습니다. 왜? 제가 택시 운전할 때 제 짝꿍하고 제 짝꿍으로 제가 운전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러지만 어, 정말 택시 운전은 너무나 힘듭니다. 왜? 하루 회사에 이렇게 갔다 이렇게 사, 입금이라고 하죠. 사납금을 이렇게 마치다 보면 남는 건 저에게 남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힘든 생활을 살 때 저는 관광버스를 시작했습니다. 관광버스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어 제가 어 관광버스를 그래도 한 사백에서 한 오백 정도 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터미를 하자고 할 때 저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 현재 이 순간이 만족스럽고 그냥 오백 나오면 오백 나오고 살겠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세미나에 갔었습니다. 세미나에 갔었는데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냐면, 너 평, 내가 평생 지급 오백만 원 번다 해서 내가 나이 육십, 칠십 먹을 때까지 내가 오백만 원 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 애터미는 전에 제가 했던 그런 부분, 그 건강식품으로 우리가 승부를 거는 게 아니고 현재 쿠팡이나 지마켓 이런 등등 온라인 마케팅에서 온라인 마케팅에서 우리가 애터미가 생존하는 거는 정말 절대 가격 절대 품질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지 않습니까? 소개를 하면 소개를 하면은 그거에 대한 수입을 우리에게 오천에서 오천까지 주고 또 보너스로 일억까지 준다는 이런 임페리얼까지 갔을 때 일억까지 주는 이 시스템을 왜 하지 않았을까? 내가 왜 빨리 뛰어들지 않았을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현재 다단계라고 이렇게 인식이 돼서 하지만 애터미는 너무 좋다는 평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시장이 처음에 끝난지는 알았습니다. 왜? 벌써 아이디가 이천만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천만 넘어가면 어, 더 이상 할 데가 어딨냐. 하지만 실속적으로 운영되는 회원들은 한 오백만, 오백만. 왜? 아이디가 다 삭제되잖아요. 우리는 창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그 사람을 재구매, 어, 그게 어떤 거냐면은 내가 구매하지 않았는데 그 아이디를 살리려고 재구매를 해서 그 미동의 구매라고 합니다. 그게 미동의 구매인데 그거를 살려, 예, 타태를 시켜서 우리 회원으로 가입시켜서 어쩌든지 칫솔 하나라도, 칫솔 하나라도 판매하고 하다 보니까 우리 창원센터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매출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광주 쪽은 현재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방식이 틀렸다는 거를 저는 알았, 알았습니다. 왜 어떻게 알았냐면 그냥 사람만 끌어모으려고 하는 거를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애터미는 소비자 구축입니다. 절대 소비자 구축이지 사업자 구축이 아닙니다. 소비자 구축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사람, 그 소비자가 실직이 됐다, 어, 실직이 됐고 뭐 어떤 걸 할 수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내가 얼마만큼 후속 조치를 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나에게 사업자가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 우리 광주, 죄송합니다. <coughs> 여, 우리 광주 역시도 우리 창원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어, 이게 왜 나처럼 되는 게 아니야 그잖아요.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이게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면 어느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어, 내가 수입이 안 돼, 수입이 안 돼 그러면서 그냥 자초, 자초하는 거 많, 많은 겁니다. 그 자초하는 게 너무 저는 현실에 안타깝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음, 제가 잠깐 피피엘 한번 들어도 될까요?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뭘 말, 말씀하셨냐면 지금 코로나십구죠? 코로나십구로 다 정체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은 정체되지 않습니다. 더 발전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 한쪽 라인에는 처음에는 이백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백만 원씩 뜹니다. 한쪽으로는. 오히려 온라인이 잘 된다는 겁니다. 이제 오프라인은 이미 시대가 끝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아파트 건설 현장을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전에는 이렇게 상, 어, 지금 주상복합을 한다고 하는데 주상복합은 또 거의 안 씁니다. 왜? 상황에 따라서 그냥 아파트로 올리더라고요. 왜? 이미 온라인이 자 롯데나 현대나 롯데, 롯데백화점 이렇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항상 하시고자 하는 거는 온라인. 지금 온라인입니다. 회장님 말씀하셨죠. 처음에 몇 년 전에 이 애터미 사업 시작하기 전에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했는데 장바구니를 이렇게 했더니 그때 당시는 장바구니가 뭐냐 이런 식으로 좀 유머스럽게 말씀하셨죠. 장바구니가 바구니여 끄는 거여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시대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시고자 하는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차피 온라인이다. 내가 하고 있는 애터미가 맞다. 나 애터미 한다. 꾸준히 이렇게 서, 가, 가야 됩니다. 왜? 자, 보험 에프씨 있죠. 보험 에프씨처럼 꾸준히 방문, 꾸준히 전화. 또 뭐 하다못해 뭔가를 하나 들고 방문해, 해야 됩니다. 보험회사 그 사람 뭐 하나 화장지라도 하나 들고 오면은 그거 하나 마음의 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 전화로만 해서는 안 되는 시대입니다. 보험회사는 뭐 이번에 회사에서 나왔다. 지기 돈으로 삽니다. 지기 돈으로. 자기 돈으로 홍보용으로 나와요. 나오면은 아, 고객님 회사에서 나왔는데 선물입니다. 딱 갖다 주고 또 나오고. 이 보험회사의 마케팅이 현재 우리의 마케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사람 한번 등록시켜 놓고 그대로 머물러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성공의 파탄 게 있죠. 후속 조치. 나 같은 사람 복제하는 거 후속 조치 때문에 복제를 하는 겁니다. 아, 나도 다음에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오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꿈이다 라는 거는 버리셔야 됩니다. 현실입니다. 자, 정은정 본부장 지금 이천오백, 삼천 받고 있습니다. 곧 스타마스터에서 로얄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못 갑니까? 왜 본부장님만 갑니까? 우리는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하냐? 열정이 부족합니다. 열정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후속 조치를 안 하셨습니다. 보험 에프씨처럼 가야 됩니다. 칫솔이 하나 나왔어. 또 하나라도 치약이 하나. 보험회사 에프씨도 자기 홍보용을 자기 물건으로 삽니다. 내가 투자를 해야만이 됩니다. 근데 쿠폰, 쿠팡이는, 쿠팡은 내가 홍보하지 않아도, 지마켓은 내가 홍보하지 않아도 다 자동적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쿠팡의 손님, 지마켓, 모든 온라인 쇼핑이 우리가 잡아와야 된다. 물론 그렇죠. 물건이 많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자몰이 있지 않습니까? 아자몰에서도 그것도 건지십시오. 그런 홍보를 하고 지금 현재 내가 월 백만 원이 없으면 우리 가정생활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백만 원 때문에 오 년, 십 년 동안 꾸준히 가야 됩니다. 왜? 우리 삶은 한번 까그라지면은 계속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분명입니다. 제가 느꼈습니다. 그 백만 원 하나 때문에 거기에 소속되다 보니까 이게 저처럼 팔 년, 십 년의 세월을 허덕이었습니다. 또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 광주 파트너 사장님이나 우리 창원 파트너 사장님 믿음이 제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현실의 코로나십구 때문에 현실이 너무 팍팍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 힘듭니다. 우리 회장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희망이 없을 때 어떻게 하라겠죠? 유일한 희망은 희망이 가진 게랍니다. 지금 좌절하지 마십시오. 이 희망 뭔가 있다. 지금 좌절하면 안 됩니다. 좌절하면 내 자식도 좌절하게 됩니다. 지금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 것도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자식한테 몽땅 우리가 받았던 거 다 몽땅 다 가게 돼 있습니다. 자, 이 희망을 안 가진 자에게는 희망이 절대 없습니다. 제가 언젠가 제가 단톡에 음, 사진 하나 올린 거 있습니다. 자, 미래, 미래의 어, 직종. 아, 아, 나도 정말 좋더라. 제가 사진 한번 올린 적 있죠? 폐지라게 하더라. 폐지야, 폐지? 이게 유만 직종이에요. 왜? 인터넷 다 쇼핑몰로 해서 박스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니에요. 왜? 나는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재활용 센터. 어, 재활용하죠? 이제 이 폐지도 아파트에서 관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미래의 유망 직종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현실이 서급합니다. 지금 아파트를 이 제가 아파트를 이야기하는데 주상복합도 있습니다. 주상복합도 있는데 현재적으로 어, 상가도 다 철거를 하고 거기다 그냥 아파트를 지어버립니다. 제가 부산을 가게 되면 그거를 사진 찍어서 한번 올리겠는데요. 어, 이게 시장만 남은 거예요. 그 쉽게 말하면 양동시장. 이제 창원은 이제 냅두고 광주로 말하면 양동시장 그 부분만 남고 롯데 뭐 이, 롯데마트, 이마트, 롯데백화점, 신세백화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온라인, 온라인 마켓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폐지도 유망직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있겠죠. 근데 그때 당시는 자 어떻게 되냐, 내가 생각이 변하지 않은 사람은 항상 이쪽에 있습니다. 내가 생각이 변한 사람은 상위, 이 상위에서 여행을 다닙니다. 항상. 자, 이 인터넷 쇼핑몰은 생활 필수품은 어차피 우리가 아무리 가난해도 써야 됩니다. 자, 우리 회장님 그죠? 막말로 말해서 노숙자도 치카치카는 한다. 우리가 응아하면은 화장지로 닦아야 된다. 옛날에는, 옛날에 한 사십, 오십 년 전에는 그냥 신문지, 진짜 얼마 독합니까? 인쇄종이로 이렇게 응아를 하는, 응아를 닦는 것도 있었습니다. 또 하물며 길거리 가다가 그, 지금은 이렇게 화장실이 주유소도 있고 뭐 정부에서 지정해줘서 뭐 이쪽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는 풀밭에 뭐 깻잎, 깻잎, 풀, 풀이라고 이렇게 넓적한 부분을 뜯어서 우리가 처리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자, 화장지를 쓰더라도, 화장지 쓰더라도 어떤 형식이 있냐면, 현재적으로 형광, 자, 몸에 무조건 안 좋은 거, 삼겹이 다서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애터미에서 화장지 나온 거는 사람들이 가격 대비 너무 좋다.
왜? 털어도 먼지가 안 나. 물티슈 약으로 합니다. 근데 우리 애터미는 약으로 아니고 친환경. 이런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홍보를 잘 하셔야 돼요. 홍보를 잘 하시려면 어떤 거냐? 내가 현재 우리 그 애터미 채널 안에 있는 이 모든 상품이 상품에 관련되어 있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바라보지 않는 이상은 생각만으로는 그 상대에게 설명해 줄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쿠팡에서는 가격이 화장지, 신발, 뭐 의복 모든 거 싼 걸로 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또 이런 시대죠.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메이커, 메이커 브랜드 매장에 갑니다. 가서 그거 넘버를 찍고 인터넷 쿠팡이나 보면은 가격들이 좀 쌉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왜 착각이냐? 자, 공식 매장에 내는 물건은 오리지널로 냅니다. 분명은 같습니다. 근데 쿠팡에 내놓은 거는 떨어집니다. 느끼셔야 됩니다. 저는 봤습니다. 자, 농심라면 이, 여, 이마트 라면은 따로 제, 여, 따로 만듭니다. 따로 따로 합니다. 근데 시중에 판매한 이, 여, 라면은 틀립니다. 그때 한참 신라면이 있었는데 이마트용은 따로 있습니다. 사회에 파는 건 따로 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그런데 이마트에서 사는 거는 시중에 오백 원이다. 이마트는 사백오십 원이다. 여가 싼지하고 이쪽으로 몰리는 그런 홍보 마케팅에 우리 소비자는 속고 있었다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화장품 그래 좋습니다. 백만 원짜리가 좋습니다. 좋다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정말 유명 연예인 한번 광고 찍은데 얼마입니까? 그 돈을 다 소비자가 고스란히 내고 있습니다. 모든 거 의류 판매도 그렇습니다. 그 광고, 광고가 엄청난, 광고비 엄청납니다. 이 애터미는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